접속사에 대해서 배우실 때 접속사에서 이제 부사절 중에서 시간, 조건, 부사절에 대해서 한 번쯤 배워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이제 어렴풋이 기억이 나실 수도 있고, 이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부분은 한번 정리해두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해석을 하시는데도 중요하지만 이게 종종 문법 문제에 나옵니다. 그래서 따로 정리해 두시는 게 좋은데, 일단 시간, 조건, 부사절이라는 게 뭔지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면 시간 부사절에는 종류로는 when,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는 when이에요. When은 뒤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시간 부사절 외에도 형용사절, 관계부사로도 쓰이고 명사절, 언제라고 해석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when은 시간 부사절, 즉 해석으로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until, 뭐뭐 할 때까지, before, after 아실 거고, by the time, 뭐뭐 할 때, 요런 것들이 이제 시간 부사절에 있고요. 그 다음 조건 부사절에서는 if, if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가정법의 if를 말하는 거예요. 조건이잖아요. 조건, 그쵸? 그 명사절의 if도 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되는, 즉 whether이랑 바꿔 쓸 수 있는 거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if는 가정법의 if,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석되는 if를 말하고 그리고 unless, unless는 사실 if not을 줄여 쓴 거예요. 즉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조건 부사절입니다. In case, 뭐뭐 하는 경우에 대비하여, 뭐뭐 하는 경우에 요것도 조건 부사절에 들어가고요. As long as도 뭐뭐 하는 한 조건을 걸어주잖아요. 그래서 얘도 조건 부사절입니다. 그리고 once는 뭐 한 번 또는 뭐 한때 뭐 이런 뜻도 있지만 얘가 접속사로 쓰여서 일단 뭐뭐 하면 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될 때는 이 once도 조건 부사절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런 종류가 나왔을 때 어떤 문법 문제가 잘 연계돼서 나오느냐? 여기에서 나오는 동사의 시제가 현재 시제가 미래의 뜻을 대신한다. 그냥 이렇게만 읽어봤을 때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문이 중요해요. 다음에 예문을 보면서 이해를 해볼게요. 좀 전에 by the time이 시간 부사절이 있었어요. 뭐뭐 할 때. 예문을 볼게요. 원래 이런 문장이 있었다고 칩시다. By the time you will arrive there, the wedding ceremony will start. 자, 당신이 거기에 도착하는 이야기는 사실 미래를 얘기하는 거기는 해요. 뒤에 주절에서도 보면 will을 썼어요. 그런데 아까 앞에서 뭐라 그랬죠? 시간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요. 어떻게 고쳐 써야 되냐면 by the time you arrive there, 너가 거기에 도착을 할 때 the wedding ceremony will start. 그 결혼식은 시작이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영어에서는 시간 부사절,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도록 습관적으로 쓰기 때문에 요거 문법적으로 체크하셔야 돼요. 요렇게 will arrive 하고 밑줄이 가 있다면 문법적으로 틀린 거니까 arrive라고 고쳐 쓸 수 있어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자, if도 가정법의 if는 조건 부사절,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되는 조건 부사절일 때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기 때문에 if it will rain 이라고 쓰면 문법적으로 틀립니다. 어떻게 고쳐야 돼요? 현재 시제로 고쳐야 돼요. If it rains, the party will be delayed. 비가 오면 그 파티는 delay가 될 거야, 연기가 될 거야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주절과 종속절의 시제가 이렇게 일치를 시켜줘야 하는데 이런 시간 부사절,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라는 그런 관습적으로 사용하는 룰이 있기 때문에 그 룰을 따르자라는 얘기예요. 자, 다음 슬라이드 보실게요. 잠깐 언급드렸듯이 주의할 점이 있어요. When이라는 게 있다고 해서 무조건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안 돼요. 방금 시간 부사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즉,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될 때 그 룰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when이 언제라고 해석되는 명사절일 때 있어요. 명사절, 즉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자리에 when절이 들어가면 그때는 이 룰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그 관계 부사 중에 when 있죠. 앞에 선행사가 시간일 때 where, when, why, how 이런 관계 부사 중에서 쓰이는 when 있잖아요. 그건 앞에 선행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이에요. 즉 부사절이 아니라고요. 이런 경우에서는 방금 설명드린 이 이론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If도 마찬가지예요. 조건 부사절, 즉 가정법일 때 if가 해당되는 거예요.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석됐을 때 이 룰이 적용이 되는 거지. 명사절로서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라고 해석되는 경우가 있어요. If가. 그럴 때는 이 이론이 적용되지 않는다. 자, 이것도 예문을 보셔야 좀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항상 문법 공부하실 때는 예문으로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예문 보실게요. I wonder if he will accept the invitation or not. If인데 선생님 여기 will이 들어갔는데요. 이거 틀렸어요? 아니요. 해석해 보세요. 나는 궁금하다. 그가 그 초대장을 받을지 안 받을지에 대해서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라고 쓰인 거죠. whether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얘는 조건부사절이 아닌 명사절이에요. 명사절. 우리 오늘 적용되는 그 이론은 시간이나 조건 부사절로 쓰였을 때 동사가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는 거지 명사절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if가 명사절로 쓰였을 때는 그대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라면 그대로 will 써서 쓰는 게 맞다 이거예요. 다음 두 번째 예문. I can't wait for the time when her concert will be held in Seoul next year. 이것도 해석해 볼게요. 나는 기다릴 수 없다. 어떤 시간을? time을 수식하는 이거 관계 부사 아닌가요? 그녀의 콘서트가 서울에서 내년에 열릴 그 날을 기다릴 수 없다. 너무 고대된다. 기대된다. 이런 뜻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형용사절로 쓰인 when은 이렇게 딱히 해석이 없어요. 뭐뭐 할 때나 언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 시간을 수식해 주는 거예요. 이럴 때 when은 형용사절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라면 어떤 적용을 받지 않고 그대로 will 써준 거예요. 다음 예문 보실게요. When she will accept the proposal is not important. 자, 보세요. 요만큼 여기가 주어로 쓰여 있죠. 자, 해석은 그녀가 언제 그 proposal 제안을 받아들일지가 그녀가 언제 그 proposal을 받아들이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 시기는 중요하지 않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지금 해석이 when이 언제라고 해석되면 뭐라고 했죠? 명사절이라 그랬어요. 지금 이 when절이 이 전체 문장에서 주어로 쓰여 있죠. 명사는 그 문장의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면 명사예요. 그런 힌트를 가지고 아, 요 when절은 이거 명사절이구나. 시간 부사절 아니야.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라면 will을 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오케이, 시간 부사절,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해 라고 하는 것까지는 이해하기 쉬우실 텐데 막상 이렇게 문제를 봤을 때는 난 분명히 when으로 배웠는데 왜 언젠 되고 언젠 안 되지? 이런 게 헷갈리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까지 전체적으로 이해하시려면 사실 전체적인 이해가 있으셔야죠. 어떤 게 시간 부사절이고 어떤 건 명사절이고 어떤 건 형용사절인지 더 포괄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예문 볼게요. When he will arrive here, we will start the party. 자, 여기서는 해석이 뭐뭐 할 때라고 딱 되죠. 그가 여기에 도착할 때 우리는 그 파티를 시작할 거야. 이때는 시간 부사절이 맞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시제와 미래를 대신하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문장은 틀렸다 이거예요. 어떻게 고쳐야 되겠죠? will을 빼야 돼요. 그래서 3인칭 단수니까 when he arrives here, we will start the party라고 해야 맞는 문장이 됩니다. 이 부분 이제 좀 이해가 되셨나요? 주의할 점이 있다는 거. 기계적으로 when, if일 땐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부사절일 경우에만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부사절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확인한다? 문장 해석해 보셔야죠. 문장 해석해 보고 문장 구조를 따져보시고 어느 위치에 들어가 있는지. 사실 그런 점에서 꼭 쉬운 유형의 문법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이제 세 가지 문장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어법상 틀린 부분이 있는 문장이 한 개 있대요. 그거 고르시고 어디가 틀렸는지 봅시다. 1번 I wonder if he will come or not. 잘 썼나요? 난 궁금하다. 그가 올지 안 올지. 잘 쓰였네요. 왜냐하면 이 if는 조건 부사절이 아니에요. 명사절이죠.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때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will을 쓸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2번 When she will arrive at home, we will start the event. 그녀가 집에 도착을 할 때 우리는 그 이벤트를 시작할 거야. 뭐뭐 할 때라고 해석됐죠. 이거는 시간 부사절이 맞아요. 시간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는데 여기 will이 등장해 있죠. 틀렸어요. Arrives라고 써야 되겠죠. 그다음에 3번 볼게요. If it snows, the match will be cancelled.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맞지만 뭐뭐 한다면 이라는 가정법, 즉 조건 부사절이죠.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므로 will snow가 아닌 snow라고 쓴 게 맞는 거예요. 잘 쓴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2번이 틀린 문장이고 여기에서 고칠 때는 will을 빼고 arrives, 단수, 3인칭 단수도 맞춰줘야 되겠죠? arrives라고 고쳐주시면 됩니다. 한 문제만 더 풀어볼게요. 자, 다음 각 문장에서 어법상 틀린 부분들이 다 있대요. 다 고쳐봅시다 라는 거예요. 첫 번째, He will not show himself in public until she will allow him to do so. 자, 문법 문제 이런 문장 나왔을 때 여기 밑줄이 가 있다. 그러면 문법 문제 풀 때 일단 왜 나왔는지 힌트를 찾으셔야 되겠죠? until을 보는 순간 아, 이거 시간부사절에서 문제 나온 거네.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란 뜻이고 시간부사절로 쓰였을 땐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지 않고 allows라고 3인칭 단수죠. she니까 이렇게 고쳐주셔야 돼요. 해석을 해보면 그는 사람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거야. 그녀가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할 때까지는. 그러니까 허락을 하는 이야기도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맞지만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until도 시간 부사절이라는 걸 눈치를 채셔야 돼요. 다음 두 번째, as soon as he will offer the invitation, she will accept it. As soon as도 시간 부사절이라고 했습니다. 뭐뭐 하자마자란 뜻이고요. 그럼 여기가 틀렸겠죠? offers. 3인칭 단수니까 그냥 offer 아니고 offers까지 쓰는 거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그 초대장을 제안을 하자마자 그녀는 그것을 받아들일 것이다. 이렇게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했습니다. 다음 마지막 문장. We will have been married for about 10 years by the time he will apply for the permanent residence.
자, 우리는 미래 완료 시제를 썼네요. 약 10년이 되는 걸, 10년 동안 결혼을 하는 상태가 될 거야. By the time. 딱 눈치채셔야죠. 뭐뭐 할 때. 얘도 시간 부사절이에요. 그가 apply for는 신청하는 거거든요. Permanent residence는 영주권이죠. 영주권을 신청할 때면 약 10년 동안 결혼한 상태가 되는 걸 거야. 그래서 뭐 미래 이야기를 하지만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함으로 여기도 어떻게 고친다? Applies로 고쳐야 된다. 3인칭 단수에 맞춰야 되겠죠? Applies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when 뭐뭐 할 때뿐만 아니라 뭐 until, as soon as, by the time 이런 것들도 시간 부사절에 해당되기 때문에 공부하실 때 함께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은 시간 부사절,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라는 문법사항 같이 보셨어요.